말씀이 있겠습니다.
뭐, 먼저 이 그 공개석상에서 인사드릴 수 있는 기회를 주신 의장님을 비롯한 의원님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제가 이번에 영광을 안게 된 것은 제 그 능력이라기보다는 아, 지역의 선후배님들과 특히 의장님을 비롯한 의원님들의 그 열렬한 성원과 응원에 힘입은 바가 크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그 능력에 좀 과분하게 어려운 직위를 담당하게 되었습니다. 아, 결코 제 그 개인의 영광이 아니고 제천 시민의 조그마한 행복으로 구현될 수 있도록 에, 제가 올곧은, 올곧은 길을 갈 수 있도록 의원님들께서 배전의 지도 편달을 해주시기를 당부드리면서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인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에, 목전에 닿은 그 한가위를 맞아서 모쪼록 건강하신 가운데 각 가정마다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리면서 간단히 인사에 대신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